여기구나. 여기였어. 아구 귀여워. 왜 너 혼자 있어? 아, 너 묶여있네. 못 움직여. 어떡해. 야, 어떡해. 걸려서 못 움직여. 아, 미치겠다. 까까라도 먹어. 까까야, 까까. 어, 까까 먹어. 아니, 야, 여기 끈 엉켰어 다. 어떡하냐 이거. 미치겠다. 아, 아, 어떡해. 잠깐 이거 풀어줄게. 어떻게든 좀 해보, 해봐야 되겠다 내가. 여기 철사랑 완전 엉켜갖고 애가 꼼짝달싹을 못해요. 어떡해요? 어? 까까? 까까? 밥도 못 먹었나봐요. 어떡해요? 저 부분이, 저 부분이 이 여기 있는 줄이랑 엉켰어요. 저기 어디 요 부분이 엉킨 것 같아요. 여기에다. 그래서 이게 절로 못 가요. 여기에만 꼼짝없이 누워있어요. 이제 어떡하지? 이쪽으로 와서 문이 있어서 보니까 잠겨있어서 여기 뜯었어요. 이 쇠창살 같은 거? 이거 그냥 무단 침입해서 저 강아지 풀어주고 올게요. 강아지 백구야! 언니가 이거 풀어줄게. 왜 짖어? 언니가 이거 풀어줄게. 언니 처음 보지? 아, 그죠, 아, 그죠. 풀어줄게. 어, 지나가다가 끈 엉킨 강아지 봐서 이거 풀어줬어요. 와서. 뭐야, 여기 여기 줄에 엉켜가지고 아이고 불쌍해라 했는데 어떡하지? 괜찮을까? 들어 들어왔어. 근데 강아지가 너무 성격이 좋아. 이거 먹고 있어, 백구 안녕. 언니가 풀어줬다. 저기 문 닫고 가야 돼, 나. 큰일 났어. 아, 언니 좋아요. 아유, 이제 움직일 수 있어요. 아이고 좋아, 그죠? 야, 너 물 어딨어, 물? 물 없어? 물도 지나가다가 끈 풀어준 강아지 다시 물 주러 <laughs> 들어갔네. 들어갑니다. 여기 다시 뜯고, 어? 이렇게 이렇게 제끼면 들어갈 수 있어요. 언니는 날씬해서 들어올 수 있어. 아우, 그렇게 좋아. 나 처음 봤는데 물 줄게. 물 줄게요, 물. 물 줄게요. 물 먹어요. 물 먹어요. 옳지. 먹어요, 물. 아, 엄청 목말랐나 보다. 이거 한 통밖에 없어. 이렇게 목말랐는데 얘 밥도 없어. 내 끈이 이렇게 길어요. 슝. 지나가는 백구 안녕. 지나가다 만난 백구야 안녕. 안녕 안녕. 이제 줄 꼬이지 마.